그리스 세계의 번영과 쇠퇴, 그리스 문화. 주제 이십육. 그리스 세계의 번영과 쇠퇴. 안녕하세요. 역사와 놀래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그리스 세계의 번영과 쇠퇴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모두 준비되셨죠? 그리스 세계와 페르시아가 맞붙었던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은 그리스 세계에 큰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당시 아케메네스왕조 페르시아는 서아시아를 통일하고 중앙집권 체제를 이룩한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리스는 마라톤 전투, 살라미스 해전 등에서 페르시아와 맞붙게 되었고 결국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전쟁에서 주도적 역할을 했던 아테네는 델로스 동맹을 주도하였고 강력한 해상 제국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이 시기 다른 폴리스들에 대한 아테네의 정치적 영향력은 매우 커졌고 그런 정치적 영향력을 바탕으로 활발한 해상무역을 통해 경제 번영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페리클레스 시대 아테네 민주정치의 전성기도 이런 경제 번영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시민에게 주던 수당 등의 비용을 이런 경제 번영을 바탕으로 마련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테네의 세력이 계속 커지자 스파르타를 비롯한 폴리스에서 반발이 일어납니다. 이들은 펠로폰네소스 동맹을 맺고 아테네의 델로스 동맹과 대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스파르타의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승리하였으나 국력을 소모한 그리스 세계는 혼란에 빠져 쇠퇴하다가 기원전 사 세기 마케도니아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주제 이십칠. 그리스 문화. 그리스인들은 인간 중심적이고 합리적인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올림포스의 십이신들을 숭배하는 종교를 공유하였는데 이 신들 역시 인간의 모습을 하고 인간과 같은 감정을 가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문학작품에서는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와 오디세이가 현재까지도 남아있는데 이 작품들의 인간적인 신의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건축과 조각에서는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이 파르테논 신전과 아테나 여신상, 원반 던지는 사람 등이 있습니다. 사진으로 조금 더 살펴볼까요? 왼쪽의 사진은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이 파르테논 신전은 아테네 아크로폴리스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 파르테논 신전은 아테나 여신을 모시는 신전으로 조화와 균형미를 갖춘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른쪽의 사진은 아테나 여신상입니다. 이 아테나 여신상 역시 조화와 균형미를 갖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역사에서는 헤로도토스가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을 다룬 역사를 저술하여 역사의 아버지라고 불렸으며 투키디데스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다룬 역사를 남겼습니다. 한편 그리스에서는 자연과 인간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하는 문화가 형성되면서 철학도 발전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자연현상을 탐구하는 자연철학이 발달하였습니다. 이후 기원전 오 세기에는 지혜로운 자들이라는 의미의 소피스트들이 등장하여 철학의 대상을 자연에서 인간과 사회로 확대하였습니다. 이들은 진리의 상대성과 주관성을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맞서 소크라테스는 보편적인 혹은 절대적인 진리가 존재한다며 진리의 객관성을 주장하였고 소피스트들을 비판하였습니다. 이후 그의 철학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해 계승되었고 이들의 사상은 서양 철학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한편 의학에서는 히포크라테스가, 수학에서는 피타고라스가 업적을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그리스 세계의 번영과 쇠퇴, 그리고 그리스 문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